비단을 즐겨 입었던 우리 민족, 그래서 비단 백자를 써서 백의 민족이라고 불려왔는데요. 덕분에 잠사 산업이 발달했고 비단을 짜는 기술도 뛰어납니다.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은 우리나라를 방문했을 때 우리 비단으로 만든 제의를 입기도 했는데요. 세계에서 인정받는 우리 잠사산업, 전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육일 신자 백만여 명이 서울 여의도 광장을 메운 가운데 한국 천주교 창립 이백 주년 기념대회가 열렸습니다. 교황으로서는 처음 한국을 방문해 조선시대 순교복자 백삼 위를 시성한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은 이날 미사에서 황금색 빛깔이 돋보이는 제의를 입고 신자들을 만났습니다. 한국 비단을 사용해 우리 손으로 지은 제의였습니다. 고아한 전통미가 담긴 교황의 비단 제의는 이날 전례 분위기를 더욱 성스럽게 채웠습니다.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은 방한 중 동학연직에서 이 비단 제의를 선물 받았습니다. 그리고 실제 교황 제의에 사용됐던 섬유 조각은 현재 잠사곤충박물관에 전시돼 있습니다. 황금빛이 은은하게 뿜어져 나오는 비단 위에는 흰색 곡선으로 한국 전통 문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꽃 모양처럼 이렇게 했고 색상도 좀 이렇게 은은하게 네. 교황께 좀 분위기에 맞게끔 네, 그렇게 제작이 됐습니다.
음. 교황의 제의는 평상시 입는 흰색 수단과는 정반대로 화려한 것이 특징입니다. 보통 전례주기에 따라 홍색과 녹색, 자색 등 제의색이 바뀌는데 성대한 미사가 거행될 때는 금색 제의를 착용합니다. 교황의 제의는 교황의 직위뿐 아니라 교회와 세상의 정신적 지도자임을 드러내는 상징이 담겨 있습니다. 이처럼 깊은 의미를 담아 만들어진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의 비단 제의는 당시 전례 분위기를 더욱 장엄하게 만들었다고 평가받았습니다. 한국의 잠사 산업은 오래전부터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왕실에 비단을 공급하기 위해 뽕나무밭을 조성했던 곳이 여전히 서울의 지명으로 남아있을 정도입니다. 뽕나무 품종 육성부터 누에를 쳐서 누에알을 부화시키는 방법 등 모든 부분에서 독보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염색하지 않아도 형광실크를 생산할 수 있는 누에도 개발했습니다. 과거에는 누에고치로 옷감만 주로 만들었다면 최근에는 누에를 활용한 화장품과 치약, 기능성 건강식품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정성스러운 손길을 거쳐 완성되는 한국의 비단은 일상은 물론 교회 전례에서도 돋보이고 있습니다. cpbc 전은지입니다.